잠들기 전 배가 더부룩하고 아침에 화장실 가기가 너무 힘드시죠? 사실 오후 다섯 시 이후에 먹는 음식이 당신의 변비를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변비 있는 분들이 저녁 이후 꼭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립니다. 하나라도 드시고 있다면 지금부터 식단을 바꿔야 할지도 몰라요. 일. 고지방 음식. 기름진 야식, 특히 치즈나 감자칩 같은 고지방 음식은 장운동을 느리게 하고 소화를 방해합니다. 밤에 먹으면 장이 활발히 움직이지 못해 다음날 화장실 가는 일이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이. 알코올. 술은 수분을 빼앗아가는 이뇨작용을 합니다. 몸 안의 수분이 줄면 변이 딱딱하고 건조해져 배변이 더 어려워지죠. 게다가 숙면을 방해해 장운동도 둔해진다는 사실. 삼. 정제된 곡물. 흰쌀, 식빵, 케이크 같은 정제된 곡물은 식이섬유가 거의 제거된 탄수화물입니다. 소화 속도를 늦추고 장을 무겁게 만들어 변비에 치명적일 수 있어요. 사. 고단백 스낵. 운동 후 즐겨 먹는 고단백 스낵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소화가 느린 단백질 인공 감미료가 복부 팽만과 가스, 그리고 변비를 유발할 수 있어요. 오. 유제품. 유당에 민감한 사람은 우유나 치즈가 복통, 가스, 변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에 먹으면 소화가 느려져 장을 더 힘들게 만들죠. 정리하면 오후 다섯 시 이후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는 고지방 음식, 알코올, 정제된 곡물, 고단백 스낵, 유제품. 이 다섯 가지만 피해도 아침 화장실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도 밤마다 이 음식들 드시고 있진 않으셨나요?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작은 습관이 장 건강을 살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변비에 좋은 음식 탑 파이브도 알려드릴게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